파노라마의 사전적 의미는 본래 모든 풍경이란 뜻을 가진 두 헬라어 단어의 합성어에서 유래합니다. 현대에 와서 이 단어는 삼백육십 도 방향의 모든 경치를 담아내는 기법이나 장치의 용어로 주로 사용되곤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아가서는 성도의 일생을 그려낸 파노라마와 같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따라가는 가운데 어느덧 주님이 기대하시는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고 성숙하는 인생 여정, 바로 그 전경을 그려주고 있는 우리 인생의 영적 화폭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작은 샘에서 시작한 물줄기가 강을 이루고 그 강물이 바다로 합류되듯 우리의 인생은 성장과 성숙과 확장의 변곡점들을 통과하면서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파노라마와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인생이란 나 중심의 물줄기가 하나님 중심의 바다로 합류되는 성장과 성숙의 변화의 여정인 것이죠. 특별히 아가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은 나 중심에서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신부의 강력한 고백입니다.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말씀합니다. 성숙을 위하여 이제 내게 다가오는 시험인 북풍을 기꺼이 맞기를 결단하는 신부의 담대한 기도가 바로 이 아가서 사 장 십육 절의 고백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적인 변화를 결단하는 신부의 담대한 기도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시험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가서 오 장 이 절의 신부의 모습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장면은 신랑 없이 잠자리에 홀로 잠든 신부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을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라는 신부의 고백 속에 담긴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이유로 신부가 홀로 잠들게 되었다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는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홀로 잠든 그 밤에도 여전히 꿈속에서 주님을 만나길 소망하는 신부의 갈망의 마음을 엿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여 여러분 가운데는 잠을 청하기 전 주님, 내가 꿈속에서도 주님을 뵙기 원합니다. 저를 만나주세요 라고 날마다 기도하시는 분은 없으신지요? 오늘 아가서 오 장 이 절의 신부는 그녀가 잠자는 그 순간에도 주님을 만나길 원하는 신부의 간절한 마음이 드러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신부의 귓전에 들리는 신랑의 음성은 무엇이었습니까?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라는 목소리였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머리에 밤이슬이 가득 맺혀 있음은 주께서 문 밖에서 많이 기다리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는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슬을 온통 맞으며 밤을 새워 기도하셨던 그 장면을 떠올리게 됩니다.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털에는 밤 이슬이 가득하였구나 라는 신랑의 음성에는 이제 겟세마네 동산의 시간을 지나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주님의 모습 속에서 이제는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자라고 초청하시는 주님의 음성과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하지만 지금껏 신랑을 기다리던 신부는 잠시 머뭇거리게 됩니다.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이라고 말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위해서 이미 잠옷으로 갈아입었기에, 또한 이스라엘의 먼지 많은 땅을 걸어다니던 발도 이미 깨끗하게 씻었기에 이불 속에 들어가 있던 그 편안함을 박차고 문을 열기 위해 일어난다는 것은 신부에게 다가온 현실의 시험이었던 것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라고 고백했던 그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영적 머뭇거림의 시간을 통과해야 했던 부인의 시간과도 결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싶고 순종해야 하는 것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머뭇거리게 되는 현실의 모습. 하지만 이내 신부는 이 머뭇거림을 어떻게 극복하게 되나요? 아가서 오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닫혀진 나의 마음, 머뭇거리는 나의 마음을 열기 위해 손을 내미셨던 것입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베드로의 실패의 마음, 좌절의 마음의 빗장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열어젖혀 사람을 낚는 위대한 어부가 되게 하셨던 바로 그 역사. 그 역사의 빗장을 주께서 손 내밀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술람미 여인과 같은 우리의 마음의 빗장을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고 계십니다. 바로 그때 신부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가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몰약은 십자가를 뜻합니다. 또한 손과 손길은 삶과 사역을 상징하죠.
자, 그렇다면 내 손가락에서 몰약의 즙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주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 길 위에 나의 삶을 두겠다라는 신부의 결단인 것입니다. 주께서 걸어가신 그 길, 비록 좁은 길이지만 진리의 길, 그 생명의 길을 향해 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다라는 신앙 고백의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신부의 모습을 남겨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취할 오늘의 나의 삶의 내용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또 다른 파격적인 시험이 신부에게 다가옵니다. 아니, 어쩌면 이것은 가장 큰 시험 중에 시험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를 따라가는 그 결단과 발걸음 가운데 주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공감하는 가장 큰 신앙의 시험이 아닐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 그러나 그 주님을 갈망함으로 주님을 추구해서 주님을 찾아 나선 바로 그 신앙 여정. 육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말씀합니다. 아가서의 파노라마에서 신부 앞에서 신랑은 자신의 모습을 두 번 감추십니다. 한 번은 삼 장에서 신부를 떠나시죠. 또 한 번은 오늘 본문 오 장에서 그 모습을 감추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님의 의도적인 떠나심의 이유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가서 삼 장에서 신부를 떠나심은 불순종하는 신부의 자아를 깨뜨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이 역시도 신부의 영적인 유익을 가져오게 되죠. 하지만 아가서 오 장에 신부를 떠나심은 더 넓고 더 깊고 더 높고 더 긴 영적 성숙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한 주님의 의도적인 감추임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여정에는 반드시 이러한 주님의 의도적인 감추임의 계절이 찾아옵니다. 거룩한 침묵의 시즌을 통과하게 하시죠. 그런데 그때 경험하는 시험이란 무엇입니까? 아가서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아멘. 술람미 여인에게 찾아온 고난이란 무엇이었습니까? 그녀의 죄값으로 인한 고난은 아니었습니다. 주를 찾는 가운데 다가왔던 고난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은 두 가지 이유에서 찾아옵니다. 첫째는 죄의 값으로 당하는 고난입니다.
죄를 범했을 때 고난의 목적은 우리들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유익이 되며 한 걸음 더 나아가 고난을 통하여 회개하는 지혜를 배우게 되고 다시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혜를 배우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밧세바를 범했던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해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하지만 또 다른 성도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것은 욥의 고난과도 같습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은 욥을 가리켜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기 때문에 시련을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의 지혜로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고난의 목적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수준에 도달시키게 하시기 위한 고난이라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하지 않는 정금은 풀무불에 들어가는 담금질과 망치질을 통해 얻어진다고 합니다. 그 정금의 빛은 고난의 훈련을 통과하여 정금같이 단단해짐을 통해 발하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풍랑과 고난을 주시는 바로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믿음의 그릇으로 더 크게 하시기 위함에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외아들에게 등을 돌리신 것입니다. 어떤 설명도 어떤 이해할 만한 위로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를 통해 오고는 많은 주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욥은 까닭 없는 재앙 가운데서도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고통의 문제에 대한 지고의 깨달음이었을 뿐만 아니라 최상의 깨달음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택하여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정금처럼 만드시려 함에 있다는 바로 그 사실. 사도 바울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오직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만큼 자라라 라고 말씀했던 것이고, 예수님께서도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말씀들은 우리가 정금이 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고난 중에서 욥과 같은 신부의 고백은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아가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아멘. 사랑한다의 영어 표현 중에 하나는 I am crazy about you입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나는 너에게 미쳤다라는 뜻이죠. 상사병이란 미칠 만큼 아프도록 사랑해서 걸리는 병입니다. 그래서 상사병을 영어로 love sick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에게는 아내가 천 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솔로몬을 사랑해서 병이 들었다고 말하는 여인은 술람미 여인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랑이신 주님의 눈에는 바로 이런 사람이 보이는 것입니다. 아니, 신랑 눈에만이 아닌 주변의 사람들에게까지도 특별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던 예루살렘의 딸들이 무엇이라고 그 여인에게 질문합니까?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라고 묻습니다. 미쳐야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과거 초대교회 시절 이스라엘 총독으로 파송받은 베스도는 고수당한 신분이었음에도 담대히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아멘. 오늘 주를 찾는 그 술람미 여인의 모습은 파수꾼의 눈에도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들에게조차 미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주를 향한 상사병, 주의 복음을 위한 그 거룩한 열정을 달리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의 고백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의도적인 떠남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를 향한 갈망, 그 거룩한 상사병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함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시험은 주의 사랑의 뿌리를 두고 있는 하나님의 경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예루살렘의 딸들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 내뱉은 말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라는 술람미 여인의 비꼬는 말이었습니다. 마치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냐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 속에는 거룩한 갈등을 품게 되는, 그리고 진지한 인생의 질문에 고뇌를 갖게 되는 여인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도대체 상사병이 날 정도로 그녀가 사모하는 그분은 과연 누구란 말인가를 진지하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복음 증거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내 안에 주를 향한 사랑, 미칠 만큼 주를 향한 전심이야말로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거룩한 갈등을 유발케 하는 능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 그녀가 고백한 고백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성품에 대한 구체적인 묘사였습니다. 희고도 붉은 뛰어나신 분, 순금 같은 머리, 검은 머리털, 비둘기 같은 눈, 꽃밭 같은 뺨, 백합화 같은 입술, 황옥의 손, 상아와 같은 몸, 화번석 기둥 같은 다리, 백향목 같은 모습, 달콤한 입술로서 지금까지 그 신부가 경험하여 알게 된 신랑의 모습과 성품과 사역을 진심으로 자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 가운데 정금과 같이 변화되는 그 신부의 모습, 그리고 변함없는 주를 향한 그 사랑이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는 강력한 촉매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게 주신 엄청난 축복과 내가 가진 탁월한 은사의 거창한 모습 때문에 주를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로서 주를 높이고 사랑하는 그 신실함이 갈등하고 있는 영혼들을 살리고 깨우고 인도하는 거룩한 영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부의 마지막 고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의 신부란 누구일까요? 신랑 예수님의 어떤 한 부분을 사랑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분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분이 때론 침묵하셔도, 원치 않은 고난을 허락하셔도, 예상치 못한 주변의 조롱이 찾아온다 해도 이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의 모든 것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그들이 그리스도의 신부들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고백과 함께 신부는 스스로를 가리켜 신랑을 벗이요 친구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신랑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신랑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서 신랑의 모든 일에 동의하며 동참하기를 원하는 자발적인 동행의 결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원치 않은 광야와 같은 고난의 시간을 걸어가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을 아름다운 정금으로 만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잘못해서 주는 고난이 아닌 거예요. 우리를 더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기 위한 성숙의 아픔인 것입니다. 나의 길을 그가 하시나니 오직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는 그 찬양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의 시련은 나로 하여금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금 새롭게 선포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를 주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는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언제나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승리의 날을 위해 주의 사랑에 매여 오늘을 우리 함께 주님과 걸어가는 간절한 승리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때론 이해되지 않는 고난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를 정금처럼 만드시기 위한 주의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식지 않은 거룩한 상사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만을 위해서가 아닌 내 삶을 통해 증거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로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힘입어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미친 우리의 주를 향한 상사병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표백시키는 변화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앙망합니다. 식지 않은 첫사랑의 사랑의 불이 우리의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교제를 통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